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하기 위해서 기각 또는 각하를 주장하는 우리 서울대 재학생 그리고 대학원생 육백여 명의 마음을 담아서 학생들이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국회에 찾았, 국회를 찾았습니다. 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도 어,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어, 곧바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초 정도만 촬영하고 의원들은 어, 기자회견장 밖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첫 번째 발표하실 분 나오셔서 하시면 돼요. 조금 더 조금 더 가깝게 왼쪽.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대학원 재학 중인 이기쁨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대통령에 대한 사기 탄핵을 신속히 각하시킬 것을 촉구하고 거대 야당과 선관위의 부정부패를 규탄하기 위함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책무는 헌법과 법률이 규정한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공정한 재판을 통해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판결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헌재는 본연의 책무를 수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탄핵 심판 과정에서 헌재는 대통령의 답변 기일을 보장하지 않았으며 일방적으로 변론 기일을 지정하였습니다. 또한 피소추인인 대통령으로 하여금 증인신문조차 직접 할 수 없도록 하였으며 초시계까지 동원하여 증인신문 시간을 제한함으로써 피소추인의 방어권을 제대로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국회 측의 수사기록 인증등본 송부 촉탁 신청을 채택하는 위헌을 저질렀으며 이에 대한 헌재의 답변은 헌법재판소법이 금지한 것을 하위 규정인 심판규칙으로 가능케 한다는 지극히 몰상식한 답변이었습니다. 다수의 증인들이 검찰 조서의 내용을 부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증거로 채택하였으며 특히 일관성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곽종근의 진술과 그 누구도 알아볼 수 없는 홍장원의 메모조차도 증거로 채택하였습니다. 그러나 계엄 선포의 핵심적인 이유인 부정선거와 관련된 증거들은, 증거 신청들은 모두 기각하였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소추안은 깊게 고민할 필요도 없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끌고 있으면서 마은혁 후보 임명에 대한 권한쟁의는 너무나도 신속하게 진행시켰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의 편향성은 현재 전 국민들이 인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그 누구도 헌법재판관들의 공정한 판결을 기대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어떤 사람이 편향성을 짙게 드러낸 판사에게 재판을 받고 싶겠습니까? 재판관으로서의 자격조차 의심스러운 이들이 일반 국민도 아닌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너무나도 불공정하고 졸속하게 진행, 진행하였습니다.
탄핵소추안의 핵심적인 내용인 내란죄를 공판 중에 철회했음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이를 수용하였습니다. 이는 소추서의 동일성을 훼손한 것으로 내란죄 빠진 탄핵은 명백한 사기 탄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탄핵소추안을 각하시키기는커녕 국회 재의결 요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헌재의 행태는 대한민국의 법치 질서를 뒤흔드는 행위이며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방어권조차 보장하지 않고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는 편향된 재판관들을 대체 어떤 국민이 신뢰한단 말입니까? 대한민국 헌법 수호의 최후의 보루인 헌재가 너무나도 많은 위헌을 저지르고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는데 대체 헌재가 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까? 얼마 전 중앙지법에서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가 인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와 체포는 모두 불법이었다는 의미입니다. 늦게나마 사법부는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고 있습니다. 헌재 또한 지금이라도 올바른 판결을 내림으로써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위헌적이고 불공정한 탄핵 심판을 강행하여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인용한 재판관들은 반드시 역사의 죄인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에 저희는 이 자리에서 헌법재판소가 사기 탄핵을 신속히 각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부디 사기 탄핵을 인용한 죄인으로 역사에 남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 탄핵반대 시국선언 대표 김민섭입니다. 저희 탄핵을 반대하는 서울대인은 국회, 헌재, 공수처가 자행한 불법 탄핵 각하를 요구하고 비상계엄을 통해 알게 된 개혁이 필요한 사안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상호 견제와 균형을 통해 운영되는 삼권 분립의 국가로 배웠습니다. 그러나 교과서와 현실은 매우 달랐습니다. 입법부, 특히 과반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은 자신 마음대로 대한민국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목격하신 바와 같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이렇게 빠르게, 빠르고 쉽게 체포되고 구속됩니다. 그러나 여덟 개의 사건, 열두 개의 혐의, 다섯 개의 재판을 받는 피의자라도 거대 야당의 당대표라면 절대로 감옥에 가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자의적으로 설정한 정의에 부합하지 않으면 대통령, 총리, 장관, 기관장, 검사를 불문하고 줄 탄핵을 자행합니다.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면 이들의 손과 발은 꽁꽁 묶여 행정부가 정상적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이 보신 바와 같이 탄핵을 당한 장관, 기관장, 검사들은 당당히 기각을 받아 복귀하고 있습니다. 국정 운영에 꼭 필요한 예산으로 역시 협박하여 행정부와 사법부의 존립 자체에 대한 위협을 가하는 것이 대한민국 삼권 분립의 현실입니다.
반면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행정부와 사법부의 권한은 허울만 있을 뿐 실제적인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 역시 국회 해산권이 의결되면 계엄군은 해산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 거대 야당의 폭거에 맞서 대국민 호소를 목적으로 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비상계엄 선포 당시 윤석열 대통령께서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전후 상황에 대해 고찰했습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스물아홉 번의 탄핵, 예산안 폭거, 간첩법 반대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엄중한 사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팔십칠 년 이후 지금까지 골았던 고름이 이천이십사 년 계엄이라는 바늘로 터져버린 것입니다. 탄핵 재판이 각하되어 윤석열 대통령께서 복귀하시면 지금과 같이 절대적 권한을 가진 제왕적 의회제를 국민과 힘을 모아 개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회가 가진 무소불위의 특권으로 자신들, 자신들의 정파적 정치적 이익만 추구한다는 것을 알기에 국민들은 더 이상 국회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국회를 다시 국민의 것으로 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다수가 뽑았다는 정치적 정당성으로 많은 권력과 권위를 부여받은 국회의원들이 국민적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지금 국회가 가진 권력과 권한을 내려놔야 할 때입니다. 언론 역시 개혁의 대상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 에스비에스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스브스 뉴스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관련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조사 중 탄핵 반대 의견이 찬성 의견보다 많아지는 시점에 여론조사는 중단되었고 지금은 그 게시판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이는 탄핵을 반대하는 목소리를 묵살하려는 모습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탄핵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극우로 낙인 찍고 선거에 대한 국민의 검증권을 보장하라는 목소리를 음모론으로 치부하는 것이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입니다. 일부 언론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호칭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지지율이 오르니 슬그머니 호칭을 사용하는 아주 비겁한 모습을 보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서울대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한 학생을 서울대생이 아니라는 가짜뉴스를 배포하고 쇼츠로 무한 생산이 되고 있지만 어떠한 책임도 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직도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가짜뉴스를 진실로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책임한 행동이 정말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언론은 국민의 눈과 귀를 담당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언론이 객관적인 보도가 아닌 정파 싸움에 눈이 멀어 자신의 본분을 잃어버리면 이는 언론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루빨리 복귀하셔서 언론의 편파보도 문제 해결을 위한 개혁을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관되고 명확한 기준을 수립하여 더 이상 국민들이 가짜뉴스에 함몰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국민은 진실을 원합니다. 더 이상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려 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석사과정 재학 중인 김의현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은 헌법에서 국민 개개인에게 주권이 있음을 명시하고 또 국민은 선거를 통해 그 주권을 위임합니다. 그래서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선거를 주관하고 수행하는 이러한 선관위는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선거의 공정성을 보장해야 하지만 최근 드러난 비리와 부정선거 의혹은 그 신뢰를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감사원의 최근 결과, 감사 결과는 선관위의 부패와 도덕적 해이를 온 국민에게 알렸습니다. 지난 십 년간 이백구십일 차례에 진행한 경력직 공무원 채용 전부에서 비리나 규정 위반이 있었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적발된 채용 비리가 총 천이백 건에 달했습니다. 특히 선관위 고위 간부들의 자녀가 특혜를 받고 경력직으로 채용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수만, 그간 수많은 비리에도 채용 비리에 대한 해고는 전혀 없었고, 특히 채용직 고위 자녀들은 면직은커녕 지방 공무원 복귀라는 시도를 하였습니다. 공정해야 할 기관이 내부적으로 특혜를 남발하여 이를 자정할 기능조차 갖추지 못한 현실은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허위 병가, 무단 결근, 근무 시간 중 로스쿨 강의를 듣는 등 공직자로, 공직자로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행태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선관위는 이를 바로잡기는커녕 감사를 거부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의하면 선관위가 정치권과 연결되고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김세환 전 선관위 사무총장은 정치인들과 비밀리에 연락하기 위해 익명의 세컨폰을 사용하였고 퇴직 후에도 이를 반납하지 않았습니다. 감사원의 조사가 시작되자 그는 데이터를 삭제한 후 제출하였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선관위의 전산망 보안의 취약성입니다. 국정원 보안 점검 결과 선거관리 시스템의 핵심인 인터넷망, 업무망, 선거망이 완전히 분리되지 않았고 외부 해커가 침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확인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 공개 변론에서 전 국정원 전 삼 차장은 이렇게 진술하였습니다.
허술한 전산망을 통해 통합선거인명부를 외부에서 조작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전투표를 하지 않은 사람이 투표한 것으로, 투표한 사람이 투표하지 않은 것으로 조작이 가능하며 심지어 유령 유권자를 등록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 서버의 관리 상태는 이와 같이 사실상 부정선거에 악용될 가능성이 높으며 의도적으로 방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 선관위 선거제도 가운데 부정선거 의혹을 절대 벗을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공이공 년 총선에서 우편 투, 우편 투표 결과가 대표적입니다. 해당 총선에서 사용된 이백칠십이만여 건의 우편 투표 중 총 백십만여 표에서 위조 및 조작 개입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부실선거라고 치부하기에는 불가능한 통계적인 수치입니다. 등기 우편 조회 시스템을 통해 분석한 결과 정상적인 수령인이 아닌 존재하지 않는 이름, 또 말도 안 되는 이름으로 수령인으로 기정, 기재된 것이 무려 만 구천사백삼십칠 건이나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수상한 집배원의 이름이 기재된 사례가 무려 육만 팔천오백삼십구 건이었습니다. 이는 정상적인 선거에서는 절대 발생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편투표가 정상적인 경로를 따르지 않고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배달되었습니다. 인천으로 향하는 투표지가 경주, 포항, 대전, 부천, 다시 경주, 부천, 포항을 거쳐 인천으로 갔다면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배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또한 내비게이션이 사십으로, 사십 분이 걸리는 거리를 일 분 만에 도착한 기록이 삼십이만 팔천칠백이십삼 건이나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절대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선관위는 수많은 문제를 갖고 있고 개혁 없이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미래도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따라 선관위는 감사원의 감찰을 받을 수 없는 성역이 되어버렸습니다. 국정원의 보안 점검조차 제한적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관위는 스스로 자정할 능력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행태를 보면 그 답은 명백합니다. 절대 스스로 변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선관위의 문제점을 타파하기 위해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먼저 헌법 개정을 통해 선관위의 감사 시스템을 전면 개혁해야 합니다. 지금과 같은 독립적인 헌법기관 지위로는 절대 어떠한 감사도 성실히 이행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헌법기관에서 행정기관으로 격하 변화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선관위는 헌법기관이 아닌 행정기관으로도 충분히 공정한 선거를 치를 수 있습니다. 행정기관으로서 여러 감사기관의 감사, 사법 및 입법부의 견제 아래서 공정한 선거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세습기관으로 전락한 선관위는 국가가 아닌 특정한 인물 또는 조직을 위해 공무를 수행할 우려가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이 경력직이 아닌 공채 위주의 채용으로 대대적인 조직 개편이 필수적입니다. 그동안 비리가 있었다면 철저한 수사와 그 수사로 그 민낯을 밝히고 적법한 형사 절차를 밝혀야, 밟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국민 일원으로서 당부드립니다. 선관위의 국민으로부터 이른 불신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철저한 규명, 철저한 조직 개편과 비리 수사로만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